어, 흰색 변했다. 이제 왼손으로 이거 캐내야 하는데.
반대로 하면 되지, 진건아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간다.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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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어. 다 됐다.
아직 멀었어.
아직 멀었어요?
어. 내가 보니까 아직도 멀었어.
간다. 으아, 어우.
진건아, 반대면도 해봐. 응, 거기, 거기. 반대로 돌려. 아니, 아니, 아니. 반대로 돌려봐. 형아처럼.
우리 진건이 정글이 너무 재밌었네. 아빠가 코스를 너무 잘 짰네.
이럴 거면 그냥 무기 만드는 체험장에 데려가면 더 좋겠다.
<laughs>
그거를 칼이나 도끼, 그 매나 방패 그런 걸 만드는 재미지 맨날. 어? 칼만 만들어도 해주고.
우와, 떨어졌다.
그지 배너 그것도 안 만들어줘. 어? 망치도 안 만들어줘. 다 됐나? 어.